닌자고 골드마스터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골드마스터는 바이러스 형태로 남아있던 디지털 오버로드가 로이드의 골드 파워를 흡수해 현실 세계로 나온 모습으로 로이드를 잡아 힘을 추출했지만 닌자들이 디지털 오버로드를 없애면서 힘이 약해졌고 부족한 힘을 보충하기 위해 황금 무기를 녹여 갑옷을 만들어 힘을 강화한다. 디지털 오버로드 때는 기계들만 조종했다면 골드마스터는 최초의 스핀짓주 마스터의 힘을 사용하기 때문에 기계뿐만 아니라 건물 같은 사물을 마음대로 조작하며 스핀짓주 마스터의 힘이 있기 때문에 스핀짓주 또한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골드마스터도 약점이 있었는데 바로 오버로드가 만든 스토나미 전사들의 갑옷이었다. 오버로드가 스핀짓주 마스터를 막을 때 사용했기에 그의 힘을 가진 오버로드에게도 통한 것이었다. 칠공칠이팔 닌자고 시티 전투의 골드마스터 오버로드가 들어있었으며 이렇게 강한 골드마스터는 골드파워를 흡수해 공격한 잔의 희생으로 최후를 맞이한다.